Amazing, awesome, wow, awesome 두 놀랍습니다. 대단합니다. 와, 진짜 지는 법을 점차 잊어버리게 만들고 있는 Crazy Bears. 지는 게 뭐죠, 여러분? 이럴 때 아니면 치기 힘든 멘트, 지는 게 도대체 뭘까요, 여러분? KT에게마저 싹쓸이로 이제 더블헤더를 승리하면서 연승의 숫자는 어느새 8까지 늘어났고 순위는 애석하게도 그대로 5위지만 괜찮습니다. 공동 2위 NC 삼성과 반게임 차로 좁혔고 현재 8경기 연속 두 자릿수 안타를 치고 있는 팀 타선이 타오르고 있고 그로 인해 팀 홈런은 전체 1위, 그리고 팀 타율이 무려 2위까지 <laughs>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더블헤더 1차전 선발 최준호가 6이닝 2실점, 그리고 2차전 선발 곽빈이 6이닝 무실점으로 두 토종 선발이 12이닝 2실점 7피안타로 각각 승리 투수가 되어줬고 올 시즌 홈 첫 스윕승에 이제 KT 상대로는 2019년 4월달 이후 처음 나온 3연전 스윕승이었습니다. 와우, 어썸두. 더블헤더 두 경기를 모두 이 승리로 가져간 결과도 당연히 좋지만 이 더블헤더를 이기면서 얻은 내용과 또 실속도 너무 깔끔했습니다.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우선 1차전과 2차전 모두 선발이 퀄리티 스타트 경기를 보여줌과 동시에 타자들의 공격이 초반부터 터지면서 어느 정도의 이제 스코어 차를 벌린 상태에서 타이트한 게임이 아니었기 때문에 필승조를 드디어 아낄 수가 있었죠. 김택연, 이병헌 선수가 아예 등판이 없었고요. 2차전에 이제 최지강과 홍건희가 나왔지만 모두 3.1이닝 투구수 동일하게 4개만을 던졌고, 근데 최지강 홀드 플러스 1, 홍건희 세이브 플러스 1 개꿀이죠. 아주 쏠쏠하게 기록까지 챙긴 건 덤이었습니다. 또 상대가 사실 KT였는데 저희 팀에게 그동안 강한 면모를 보여주던 팀이기도 하고, 또 두산 만나기 전까지 저희와 마찬가지로 5연승으로 순항 중이었기 때문에 사실 두산이 이제 5연승하는 그 기간 동안 물론 LG 트윈스와의 2연전도 있었지만 이제 키움과의 스윕승 같은 경우는 키움이 워낙 지금 페이스가 좀 많이 떨어져 있기도 하기 때문에 이번 KT와의 이 3연전을 지켜봐야 진짜 면모를 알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기도 했었는데 KT마저 가볍게 스윕승 가져가면서 8연승을 달리게 됐습니다, 여러분. 사실 KT 입장에서는 이제 1차전 그 선발이었던 벤자민이 2회에 갑작스럽게 부상으로 이제 아웃되면서 이게 KT 입장에서는 전혀 예상치 못한 변수였을 거고, 또 바뀐 투수 손동현이 몸이 좀 덜 풀린 상태로 올라온 것 같죠. 올라오자마자 이제 볼넷을 남발하면서 결국 5실점을 하게 되면서 완벽하게 그때부터 두산의 그 흐름으로 좀 오늘의 경기가 넘어올 수 있었던 건 팩트인 것 같고, 두산에게는 그러니까 행운이었고 좀 KT에게는 불행인 장면이었는데 두산이 그 틈을 확실하게 파고 들면서 기세를 올려버렸습니다. 1차전 수훈 선수 타석에서는 단연 허경민 선수 그리고 선발 최준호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최준호는 와, 계속해서 지금 경기에 나올 때마다 어떤 결과값과 별개로 인상적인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사실 1회부터 강백호와 또 문상철에게 back-to-back 홈런을 허용하면서 선취점을 내주게 되었는데, 이 선수 이제 20살, 그러니까 작년 1군 기록이 아예 없었고 올 시즌 1군에 처음으로 모습을 비추고 있는 굉장히 어린 선수입니다. 보통의 신인 선수면 1회부터 큰 거 두 방 맞으면 뭐 멘탈이 흔들린다거나 뭐 위축되는 모습이 나온다거나 뭐 도망가는 피칭을 할 법도 한데 전혀 표정 변화 없이 자기 공을 뿌린다는 게 일단 너무 좋은 장점을 갖추고 있다. 또 이후 이제 1회 홈런 두 방 제외하고 6회까지 나와서 무실점으로 틀어 막으면서 삼진도 6개나 잡는 좋은 구위를 보여줬습니다. 볼넷은 단 한 개였고요. 훌륭한 피칭을 해주면서 데뷔 첫 퀄리티 스타트의 첫 승까지 가져가게 되었고, 금요일엔 택연이, 오늘은 준호, 두산의 이 2PM의 유니폼을 잠실구장에서 앞으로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후 박치국, 이영하, 이교훈 선수가 한 이닝씩을 막아주면서 이제 경기를 마쳤고, 이영하의 호러쇼가 8회에 개봉하면서 두산 팬들에게 또 다른 웃음 포인트를 선사해줬고, 9회에 이제 군대에 다녀와서 남자가 되어 돌아온 이교훈 선수가 올 시즌 처음으로 1군 등판해서 1이닝 무실점 경기를 보여주면서 마지막 이닝을 마무리해줬고요. 이교훈 선수도 개인적으로 기대해볼 수 있는 젊은 좌완 투수잖아요. 오늘 정말 오랜만에 공 던지는 모습을 봐서 개인적으로 흐뭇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홍성호 선수도 올 시즌 첫 안타 신고했죠. 수비는 우익수 자리로 교체 출전했고, 홍성호도 정말 이제는 1군에서 보여줄 때가 된 선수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좀 더 본인이 증명해줬으면 합니다. 어쨌든 오늘 이교훈의 1이닝 무실점 그리고 홍성호의 첫 안타 너무 축하하고, 또 윤준우 선수도 오늘 1군에서 콜업돼서 경기 막판 이제 포수 마스크를 쓰고 1군에 데뷔를 했습니다. 축하하고요. 허경민 선수는 사실 현재 8연승 기간에 가장 주역 중 한 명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오늘 1차전 기록이 4타수 4안타, 정말 미쳐버린 타격감을 오늘도 보여줬고, 이 FA 로이드라는 게 확실히 뭔가 있나 봅니다. 허경민 선수는 오늘 경기 포함해서 타율 3할 6푼 7리로 규정타석을 채운 선수들 중 전체 2위입니다. 리그에서 에레디아에서 2위인데 미쳤습니다. 그냥 지금 짝수의 허경민은 진짜 무섭네요. 이 정교한 타격은 정말 장점이 분명하고요. 수비에서도 뭐 군더더기 없는 모습으로 허경민이 올 시즌 2번 자리에서 100% 자기 몫을 해주고 있는 최근 활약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2차전에선 뭐 마수거리 홈런까지 치면서 더블헤더의 활용 정점을 찍어줬습니다. 훌륭하다 허보검이. 그리고 3할 타자 <laughs> 라모스 지켜보자 지켜보자 한 번 더 지켜본다 했던 라모스 선수, 지금 당장 여권 태워버리라는 팬들의 의견들이 많아지고 <laughs> 있을 것 같습니다. 1차전 3타수 2안타 1타점, 그리고 2차전에서는 4타수 1안타 2타점, 특히 2차전에서 시원한 투런 홈런을 장렬했죠. 본인도 지금 야구가 본인도 잘 되니까 자신감이 부쩍 오른 게 좀 느껴지고, 타석에 섰을 때 확실하게 안 좋았을 때에 비해서는 여유가 생긴 것 같고, 페이스가 현재 급격하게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용병 타자에게서 기대할 수 있는 지표 중 대표격인 장타율이 .513으로 어느 정도 올라오고 있다라고 보는 게 좀 맞을 것 같고요. 조금씩 이제 ABS존과 뭐 KBO 투수들에게서 적응이 됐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다만 저는 조금은 더 그래도 지켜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긴 한데, 그래도 오늘 특히 2차전 그 3대 0에서 5대 0으로 달아나게 이제 만들어준 투런포는 상대방의 기를 완벽하게 꺾었다고 볼 수 있을 만큼 훌륭한 그레이트한 득점 장면이었습니다. 3할 타자 반열에 오른 라모스, 이쯤 되면 이제 한번 한 계단씩 타선을 올려봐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물론 지금 팀 공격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그대로 부담 없이 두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최근 타순을 잘 짜고 있는 뭐 코칭 스태프니까 뭐 알아서 잘 판단해서 잘 짜겠죠. 돌아오는 주 이제 기아와의 3연전이던데 이 소크라테스와 라모스의 자존심 대결 한번 우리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공포의 9번 타자 프루셍 조수행 선수, 원래 본인의 뭐 장점이었던 뛰어난 주루툴, 거기에 이제 빠른 발을 앞세운 수비툴에 더해서 올해는 타격 툴까지 갖추는 겁니까? 네? 나이 30에 드디어 드디어 타격의 맛을 안 듯한 우리 포르셍 선수, 타격의 성장이 좀 이뤄지면서 제법 괜찮은 외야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2차전 선발로 나와서 3타수 3안타 볼넷 1개로 100% 출루에 성공하면서 하위 타선에서의 천병 역할을 완벽 수행해줬고, 이렇게 출루에 성공할 수 있는 조수행이라면 두산 야구에서 정말 이 활용 가치가 큰 자원이기 때문에 조수행 선수 현재 타율이 3할 1푼 7리거든요. <laughs> 와, 진짜 이거 야구 최근에 두산 야구 잘 안 보시던 팬분들이 조수행 타율 보면 깜짝 놀라실 수 있으실 텐데 현실입니다. 팩트입니다. 그만큼 지금 조수행 선수 뭐 완벽한 주전은 아닙니다만 라모스가 스타트가 안 좋았고 뭐 김인태의 행방불명 그리고 김대한의 부진 속에서 조수행이 가장 앞서서 비어있는 외야 한 자리를 정말 잘 채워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2차전 이제 선발 투수 곽빈은 역시나 명불허전의 에이스다운 피칭을 해줬습니다. 6이닝 무실점 5회 2사 만루까지 가는 그 한 차례 위기가 있었습니다만 강백호를 범타 처리하면서 잘 넘겨줬고, 득점 지원도 오늘 물론 많이 나오면서 보다 편하게 던질 순 있었을지 몰라도 곽빈 선수 본인이 자기 공을 잘 뿌려줬고, 오늘도 곽빈의 그 커브 제구는 죽이네. 이건 정말 전혀 칠 수 없는 코스로 제구가 되니까 타자 입장에서는 진짜 까다로웠을 겁니다. 제법 첫 승이 오래 걸렸지만 첫 승 이후 현재 개인 3연승이고 다소 높았던 ERA도 3점대 후반으로 낮추면서 퀄리티 스타트 완벽투를 보여줬습니다. 준호가 1차전에서 6이닝 2실점으로 호투하며 첫 승한 게 이제 본인에게는 이제 또 형이기도 하고 선배잖아요. 또 최준호 선수를 극시 또 엄청 이제 아껴주는 모습을 많이 봤었는데 분명 본인에게 좋은 자극제가 되었을 거고, 이제 2차전 비니 형이 6이닝 무실점으로 화답하면서 두 사이좋은 준호 비니 기분 좋게 선발승을 먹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 우리의 복덩이로 불리고 있는 김기연 선수 2차전 이제 포수 마스크를 쓰고 풀타임을 뛰면서 최종 기록은 2타수 2안타 2볼넷, 조수행과 마찬가지로 7번으로 나와서 100% 출루를 해줬고, 이 안정적인 경기 운영은 뭐 덤으로 보여주면서 백업 포수답지 않은 엄청난 활약을 계속해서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아, 정말 김기연 선수 오늘도 뭐 안타 2개 치기도 했지만 이 포수로서 투수와의 호흡도 좋은 것 같고, 신기하게 이제 투수가 흔들릴 때마다 마운드에 올라가서 궁디 한번 팍팍 해주고 이제 다독여주면 투수가 귀신같이 막 살아나는 장면들이 제법 많이 보이거든요. 2차전 이제 포수로 김기연이 잘해주고 또 지명타자 양의지도 이렇게 멀티히트를 쳐주니까 너무 이렇게 좋은 것 같습니다. 뭐 곰상에 또 진흥고 양의지의 직속 후배이고 또 듬직하고 푸근한 체형까지 정말 김기연의 매력에 빠져버린 것 같습니다. 김기연의 등장이 정말 저희가 지금 보고 또 느끼는 것 훨씬 그 이상으로 팀적으로 긍정적인 시너지 효과가 나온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고요. 오늘 처음으로 이제 잠실 단상에서 승리 인터뷰도 한 것 같던데 복덩이 김기연의 등장과 또 두산의 상승세가 맞물리는 거는 다 이유가 있는 거겠죠. 장하다 우리 기현이 계속해서 잘해서 두산 팬들에게 이쁨 받자고잉. 그리고 2차전 유격수로 나온 전민재 선수도 이제 3회 라모스에 이어서 투런 홈런을 쳤죠. 시즌 2호포이자 본인의 홈구장 이제 잠실에서 첫 홈런이기도 했는데 수비에서의 뭐 실책이 있기도 했지만 박준영 선수의 이탈 이후에 이제 김재호 선수와 함께 번갈아 출전하면서 유격수 자리에서 비교적 잘해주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지금 연승 기간 두산의 타격이 정말 좋잖아요. 팀 타율도 그 덕에 엄청 올라왔고 뭐 홈런, 뭐 타점, 순장타율 거의 타격 대다수 지표에서 초상위권에 이제 위치해 있는 두산의 타격인데 지금 뭐 초반에 그 답 없는 두산의 1할 때 타자들이 아닙니다. 그냥 쉬어가는 7, 8, 9번이 없습니다. 상위 타선부터 하위 타선까지 3할 타자들이 즐비한 쉴 틈 없는 타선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단 주장님 오늘 홀로 9타수 무안타이시던데 5번에서 계속해서 끊어지고 뭐 여기까지만 언급하겠습니다. 지금 분위기 좋잖아요. 8연승 중이니까 여기까지 언급하기로 하고, 지금 두산 페이스가 워낙 좋은데 지난 시즌 11연승 때의 행보는 절대 금물입니다. 11연승 이후에 뭐 5연패를 하기도 하고 계속해서 좀 롤러코스터를 탔던 작년이었기 때문에 그 연승 후에 나타나는 어떤 그런 후유증이라든가 후폭풍을 잘 대비할 필요는 있어 보이고, 물론 이게 이렇게 대비한다고 해서 잘 이루어지는 거는 아닙니다만 어쨌든 지난 시즌에 분명히 그 지점에서의 뭐 보고 느낀 점 또 배운 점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번 믿어보고요. 그래서 지금 더욱더 알칸타라가 팀의 복귀를 뭐 하든 대체 용병으로 대체가 되든 더 지체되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1선발의 행보가 앞으로 당분간은 가장 큰 팀에게는 관건으로 보여지는 만큼 두산에게 뭐 어느 쪽이든 간에 좋은 소식이 어서 들렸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자, 이번 주 내내 승리하는 경기를 보신 우리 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월요일 기분 좋게 연승 기운 팍팍 즐기시면서 이제 다음 주 화요일부터는 기아 원정 경기이고요. 그리고 금토일 주말 시리즈 이제 올 시즌 첫 레트로 시리즈로 펼쳐지기도 하고 또 우리 김태형 감독님 22년도 이후에 처음으로 감독직으로 잠실에 방문하는 롯데와의 홈 경기가 있습니다. 너무 이게 이기는 경기를 계속 보니까 재밌는데 재밌는 야구가 다음 주에도 좀 펼쳐지기를 한번 기대해 보면서 오늘 더블헤더 경기 보시느라 특히 더 수고 많으셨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요. 저는 다시 경기 리뷰로 또 두산베어스 소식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두산 8연승 자축하면서 두산의 V7을 위해 Let's go Bears! 감사합니다, 여러분.